안녕하세요. 백서방TV의 내레이터 귀요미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주시 부석면에 있는 부석사에 다녀왔습니다. 부석사는 신라가 삼국통일을 달성한 676년에 의상대사가 왕명으로 창건했다고 합니다. 창건 당시 용이 나타나서 큰 바위를 띄움으로써 방해하는 도적 떼를 물리쳐 의상을 도왔다고 합니다. 그 용은 의상대사가 불교를 배우기 위해 당나라에 갔을 때 의상대사를 사모하던 선녀라는 여인이 스스로 바다에 몸을 던져 의상을 보호하는 용이 된 것이라 합니다. 절 창건 당시 떠올랐던 바위를 부석이라 하고 절 이름을 부석사라 하였다고 합니다. 부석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선정된 우리나라 9개 사찰 중 하나입니다. 주차장 옆에는 물안개가 피어오르는 폭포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절에 들어가기 전에 시원한 폭포 소리로 속세의 때를 씻어내리는 듯합니다. 입구의 안내판에 부석사 전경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매표소를 지나 일주문, 당간지주, 천왕문을 거쳐 절로 진입하게 됩니다. 절로 들어가는 길에는 은행나무와 단풍나무가 우거져 가을철에 오면 아름다운 단풍길이 될 것 같네요. 부석사 일주문이 보입니다. 부석사 일주문에는 양쪽 기둥에 금강역사가 그려져 있습니다. 일주문은 절의 경내로 들어서는 첫 관문입니다. 천왕문에는 불법을 수호하는 동서남북 사천왕들이 눈을 부릅뜨고 지키고 있습니다. 범종루 앞마당에는 3층 석탑 2개가 동서로 마주 보고 있습니다. 이 탑들은 원래 부석사 인근의 절터에서 현재 위치로 옮겨왔는데 서쪽에 있는 이 탑에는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고 있다고 합니다.
범종루에는 봉황산 부석사라는 편액이 걸려있는데 이는 원래 안양루에 걸려있던 것이라고 합니다. 이곳 범종루에는 법고와 운판, 그리고 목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은 한쪽 끝은 처마가 길게 뻗은 팔작지붕 모양이고 반대쪽은 처마를 단순하게 처리한 맞배 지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범종루에는 범종은 없고 범종루 옆에 범종각이 따로 있습니다. 안양루 아래층에는 안양문이라는 편액이 걸려 있습니다. 안양이란 불교 용어로 극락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극락으로 들어가는 문인 셈입니다. 안양문을 통과해서 올라온 뒤 안양루에서 내려다 보이는 풍광은 그야말로 극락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안양문을 통해 들어가면 부석사 무량수전 앞 마당에 서 있는 국보 17호인 통일신라시대의 석등이 보입니다. 석등의 사면에 정교하게 새겨진 보살상 조각은 이 석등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국보 제18호 부석사 무량수전은 고려시대 목조 건물로서 내부에 아미타불을 봉안하고 있습니다. 아미타불은 무한한 수명을 지닌 부처라는 뜻의 무량수불이라 하고 무량수불을 모시는 건물이라 하여 무량수전이라고 한답니다. 정면 가운데 칸에 걸린 무량수전 편액은 고려 공민왕이 쓴 것이라고 합니다. 무량수전의 독특한 건축 양식이라는 기둥 중간이 불룩한 배흘림 기둥과 지붕 처마를 받치는 주심포 양식 등을 직접 보니 그 정교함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량수전 안에는 국보 제45호인 소조여래좌상이 동쪽을 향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소조불상이란 나무로 골격을 만들고 진흙을 붙여가면서 만드는 것인데 이 불상은 우리나라 소조불상 가운데 가장 크고 오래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무량수전 뒤편에 부석사 창건설화에 나오는 부석이라고 부르는 큰 바위가 있습니다. 부석사 무량수전 동쪽에 보물 제249호로 지정된 3층 석탑이 서 있습니다. 이 탑은 부석사를 창건할 당시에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조사당은 고려 후기에 건립된 목조 건축물입니다. 내부에는 부석사를 창건한 의상대사 진영을 봉안하고 있습니다.
조사당 추녀 밑에 일명 선비화라고 불리는 콩과 낙엽관목인 골담초 한 그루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의상대사가 꽂아놓은 지팡이에서 싹이나 자란 것이라고 합니다. 국운이 흥하고 나라가 태평할 때는 늘 이 선비화에 잎이 나고 꽃이 피었다는 속설이 있는 이만큼 앞으로 계속 무성하게 자라서 매년 꽃을 피우기를 기원해봅니다.